안녕하세요. 선 넘는 차티스트입니다. 저는 트레이딩 경력 10년차로 차트 하나만 붙잡고 여기까지 온 사람입니다. 사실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저도 처음부터 잘했던 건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였죠. 저는 과거에 세 번이나 흔히 말하는 깡통을 찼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는 왜 그렇게 매번 같은 실수를 반복했는지 이해가 안 될 정도지만 당시에는 정말 간절했고 또 조급했습니다. 그 시절을 하나하나 떠올려보면 이상하게도 매번 비슷한 장면이 반복됐습니다. 시장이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데도 이건 너무 오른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고 결국 숏포지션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시장은 제 생각과는 전혀 상관없이 계속 올라갔고 손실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죠. 반대로 가격이 크게 떨어진 구간에서는 이 정도면 바닥이겠지 라는 근거 없는 확신으로 매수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하락 추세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고 추가 하락이 이어지면서 또다시 큰 손실을 보게 됐습니다. 지금 와서 보면 너무 명확합니다. 문제는 실력이 아니라 추세를 거스르려 했다는 것, 딱 그 한 가지였습니다. 시장이 이미 방향을 정해놓고 가고 있는데 저는 그 흐름에 맞서서 예측을 하려고 들었던 거죠. 위에서는 꼭 고점을 맞추고 싶었고 아래서는 바닥을 잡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시장은 제 자존심이나 희망 같은 건 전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이 아주 단순한 사실을 깨닫는데 무려 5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수많은 손절, 수많은 밤샘 복귀, 그리고 몇 번의 깡통 끝에야 비로소 알게 됐습니다. 아, 내가 틀린 게 아니라 애초에 싸움을 잘못 걸었구나. 그 이후로 제 매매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저는 더 이상 바닥을 맞추려고 하지 않습니다. 고점을 예측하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이미 만들어진 추세에 올라타는 매매, 즉 추세 추종 전략을 기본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방향을 맞히는 게 아니라 방향이 확인된 이후에 대응하는 방식이죠. 물론 추세 추종이라고 해서 무작정 따라붙는 건 아닙니다. 저는 언제 진입해야 하는지, 어디서 손절해야 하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 번의 실수로 계좌가 무너지지 않도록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까지 이 모든 프로세스를 정립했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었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지난 10년 동안 트레이딩을 하면서 체득한 추세 추종 전략의 핵심 구조, 절대 무너져서는 안 되는 리스크 관리의 기준, 그리고 실제 매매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무너지는 트레이딩 심리까지 전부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 추세 추종 전략 매매 비법을 정리한 전자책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를 통해 무료로 신청하실 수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차트 앞에서 계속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추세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 원칙이 필요합니다. 바로 추세를 따라가려고 하고 이를 위해서는 시장이 말한 대로 움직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할 때마다 롱 포지션에 들어갔다고 해보겠습니다. 여러 번의 손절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추세만 잘 맞추면 모든 손실을 덮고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죠. 좋은 추세 추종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켜야 할 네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만 제대로 몸에 익혀도 계좌가 무너질 확률은 극적으로 낮아집니다. 첫 번째 원칙은 한 번의 거래에서 감수하는 손실을 전체 계좌의 2% 이내로 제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계좌가 1,000만 원이라면 한 번의 매매에서 손절로 이룰 수 있는 금액은 최대 20만 원입니다. 이 원칙의 핵심은 수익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방향을 잘못 잡더라도 계좌가 치명상을 입지 않게 만드는 장치죠. 이렇게 매매하면 연속 손실이 나오더라도 계좌는 살아있고 추세를 단 한 번만 제대로 잡아도 이전의 여러 손실을 한 번에 만회할 수 있습니다. 결국 시장에서 살아남아 있어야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원칙은 손절은 빠르고 미련 없이 실행하는 것입니다. 저는 손절을 실패가 아니라 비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업을 한다고 가정하면 인건비도 들고 광고비도 들죠. 트레이딩도 마찬가지입니다. 손절은 시장에 참여하기 위해 반드시 지불해야 하는 운영비입니다. 이 비용을 아끼려고 손절을 미루는 순간 계좌는 한 번의 큰 실수로 치명상을 입게 됩니다. 초보 투자자일수록 손실 구간에 들어가면 곧 다시 올라가겠지 라는 막연한 기대를 품습니다. 저 역시 그 희망 회로를 끊지 못해 세 번이나 깡통을 찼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손절 신호가 나오면 감정 없이 기계적으로 끊습니다. 세 번째 원칙은 수익 구간에서는 최대한 길게 가져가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초보 투자자들은 손실은 끝까지 버티고 수익은 너무 빨리 확정합니다. 이 구조로 매매하면 수익은 항상 작고 손실은 항상 커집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계좌가 줄어드는 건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수익은 어디까지 들고 가야 할까요? 제 기준은 단순합니다. 흐름이 끝날 때까지입니다. 한번 추세를 제대로 탔다면 그 추세가 꺾일 때까지 포지션을 유지합니다. 그래서 저는 수익 구간에 들어가면 몇 주, 길게는 몇 달까지도 홀딩합니다. 이 한 번의 큰 추세가 이전의 모든 자잘한 손실을 덮고도 남는 수익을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 원칙은 시장을 예측하지 말고 추세를 따르는 것입니다. 초보 시절에 저는 늘 다음에 어떻게 될까를 맞히는 데 집착했습니다. 하지만 세 번의 깡통을 겪으면서 깨달았습니다. 시장을 예측하려는 생각 자체가 오만이라는 것을요. 그 이후로 저는 시장을 맞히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미 형성된 추세의 시작을 찾고 그 방향에 올라탈 뿐입니다. 뉴스나 경제지표를 분석하는 데 쓰던 시간을 줄이고 가격이 실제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관찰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때부터 매매는 훨씬 단순해졌고 결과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결론적으로 추세 추종 매매는 특별한 재능이 필요한 전략이 아닙니다. 이 네 가지 원칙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이제 차트를 직접 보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면 특정 가격대에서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매번 윗꼬리를 남기면서 밀려나는 구간이 보이실 겁니다. 이런 자리가 바로 저항대입니다. 시장의 매도 물량이 집중되어 있는 가격 구간이기 때문에 가격이 도달할 때마다 자연스럽게 하락 압력이 강해지는 거죠. 이 저항선에서 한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 막히는 흐름이 반복되면 대부분의 트레이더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긴 또 막히겠지. 그래서 숏을 치거나 혹은 돌파를 시도하다가 손절을 몇 번 맞게 됩니다. 실제로 추세 추종 관점에서 보면 이 구간에서는 손실이 계속 쌓이는 게 정상입니다. 아직 추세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다음입니다. 이렇게 여러 차례 저항을 맞았던 가격대를 어느 순간 강하게 돌파하는 순간 시장의 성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동안 쌓여있던 매도 물량을 전부 흡수하면서 저항이 더 이상 저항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고 그때부터는 가격이 위에 걸림돌이 사라진 상태가 됩니다. 이게 바로 큰 상승 추세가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추세 추종 매매의 핵심은 여기 있습니다. 저항 돌파 이전에 발생했던 여러 번의 작은 손절, 그 손실들은 단 한 번 제대로 나온 추세에서 전부 회수하고도 남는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손실을 작게 제한하고 계좌를 살려두는 게 절대적으로 중요한 이유이기도 하죠. 문제는 현실적인 부분입니다. 5분봉이나 15분봉 기준으로 단타 매매를 하다 보면 이런 지지와 저항선을 매번 정확하게 긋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차트가 빠르게 움직이기도 하고 종목이 여러 개일수록 일일이 선을 긋다 보면 타이밍을 놓치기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상황에서 복잡한 분석 대신 간단한 지표를 활용해서 저항 돌파와 추세 발생 구간을 자동으로 걸러냅니다. 트레이딩뷰 차트 상단에 있는 지표 버튼을 클릭한 다음 검색창에 Highest High, Lowest Low라고 입력하면 해당 지표가 나타납니다. 이 지표를 클릭하면 차트 위에 자동으로 지지선과 저항선이 그려집니다. 지표가 추가되면 왼쪽 상단에 있는 설정 버튼을 눌러 인풋 탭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 진입 기준 기간은 20으로, 청산 기준 기간은 10으로 변경해줍니다. 이렇게 설정하는 이유는 돌파 구간을 포착할 때 최근 20개 캔들의 최고가를 기준으로 잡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이 선은 단기적인 노이즈를 걸러내면서도 실제로 추세가 시작되는 지점을 잘 잡아줍니다. 매매 기준은 단순합니다. 캔들이 종가 기준으로 상단선, 즉 최근 20개 캔들의 최고가를 돌파하면 롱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반대로 청산은 최근 10개 캔들의 최저가를 하향 돌파했을 때로 잡습니다. 이렇게 하면 추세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포지션을 끝까지 끌고 가고 추세가 꺾일 때만 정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습 탭으로 이동해서 Moving Average는 체크 해제해주세요. 이 지표의 핵심은 이동평균이 아니라 고점과 저점 구조이기 때문에 불필요한 요소는 제거하는 것이 차트를 훨씬 깔끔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지표의 가장 큰 장점은 돌파 구간에서 추세를 먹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동시에 시장의 지지와 저항 구조를 매우 직관적으로 보여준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상단선 부근에서 캔들이 여러 번 저항을 맞고 하락하는 움직임이 반복된다면 이 가격대가 강력한 저항선이라는 것을 굳이 선으로 따로 긋지 않아도 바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격이 오랜 시간 횡보하게 되면 상단의 고점선과 하단의 저점선이 거의 평행하게 유지됩니다. 이 구간은 에너지가 축적되는 구간이고 어느 한쪽으로 돌파가 나오면 강한 추세가 시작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 구조를 이해하는 것이 바로 돌파 매매의 핵심입니다. 여러 번의 실패와 작은 손실은 이 박스 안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지만 단 한 번의 진짜 돌파가 나오면 이전의 손실을 모두 만회하고도 남는 큰 추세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는 단타에서도 추세 추적 매매에서도 매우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하락 돌파 매매도 원리는 상승 돌파와 완전히 같습니다. 다만 방향만 반대일 뿐이에요. 저점선을 기준으로 여러 번 지지를 받던 가격이 어느 순간 종가 기준으로 그 저점선을 명확하게 깨는 순간 바로 그 지점이 숏포지션의 핵심 타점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건 찍고 내려왔다가 아니라 캔들이 종가로 확실히 저점을 이탈했느냐입니다. 종가 기준으로 이탈이 나와야 시장이 아, 이제 더 낮은 가격도 받아들이기 시작했구나 라고 판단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이죠.
저점을 한번 깨고 나면 가격은 반등을 시도하지만 이전 저점 부근에서 다시 막히고 또다시 저점을 갱신합니다. 이런 식으로 저점, 약한 반등, 더 낮은 저점이 반복되면서 계단식 하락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게 바로 하락 추세의 본질이고 돌파 숏 매매가 추세를 크게 먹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이제 여기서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손절가 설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손절을 전고점이나 전저점에 걸거나 지지선 저항선 부근으로 잡는 등 기계적으로 걸어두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추세 초입이나 중요한 돌파 구간에서는 세력이 가격을 한번 위로 튀기거나 아래로 찍는 식으로 의도적인 흔들기, 흔히 말하는 개미털기를 굉장히 자주 합니다. 만약 시장 변동성이 큰 상황인데 손절을 너무 타이트하게 잡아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추세는 맞게 봤는데도 그 흔들기 한 번에 손절이 나가버리고 그 다음부터는 내가 생각했던 방향으로 가격이 쭉 흘러가 버립니다. 반대로 변동성이 거의 없는 조용한 시장인데 손절을 너무 넓게 잡으면 추세를 잘못 봤을 때 손실이 쓸데없이 커지게 되겠죠. 그래서 손절은 어디가 고점이냐 저점이냐가 아니라 지금 이 시장이 한 파동당 얼마나 움직이는 시장이냐에 맞춰서 잡아야 합니다. 이걸 수치로 가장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지표가 바로 Average True Range, 줄여서 ATR입니다. ATR은 아주 단순한 개념입니다. 일정한 기간 동안 가격이 위아래로 얼마나 움직이는지를 평균 내서 하나의 값으로 보여주는 지표예요. 시장이 요동치고 있으면 ATR 값이 올라가고 시장이 잠잠해지면 ATR 값은 자연스럽게 내려옵니다. 즉 ATR은 현재 시장의 변동성을 그대로 숫자에 보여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ATR 값이 400이라면 이 시장은 평균적으로 한 파동으로 약 400달러 정도는 흔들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손절을 100달러로 잡는다면 그건 시장의 정상적인 호흡에도 못 버티는 손절이 되는 거죠. 반대로 ATR이 100밖에 안 되는 시장에서 800, 1000달러 손절을 잡는다면 그건 추세가 틀렸을 때 계좌를 크게 갉아먹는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돌파 매매를 할 때 진입 시점의 ATR 값을 먼저 확인합니다. 그리고 그 ATR 값에 맞춰 손절폭을 정합니다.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손절을 넓게, 변동성이 줄어든 장에서는 손절을 자연스럽게 좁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세력의 의도적인 흔들기에는 버텨주고 내가 추세를 완전히 잘못 봤을 때만 손절이 나가게 됩니다. 이제 차트에 ATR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차트 상단에 있는 지표 버튼을 클릭하고 검색창에 ATR이라고 입력하면 Average True Range가 바로 보이실 겁니다. 이 지표를 클릭하는 순간 차트 하단에 새로운 보조지표 창이 하나 생성되죠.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추가하는 게 아니라 내 매매에 맞게 세팅을 바꾸는 것입니다. ATR 창을 더블 클릭해서 설정 창을 열고 Input 탭으로 들어가 주세요. 기본값으로 길이가 14로 설정돼 있을 텐데 이 값을 20으로 변경해 주겠습니다. ATR은 시장의 평균 변동폭을 계산하는 지표인데 길이가 짧으면 단기 변동에 너무 민감해지고 길이가 너무 길면 실전 매매에 쓰기엔 반응이 느려집니다. 20이라는 값은 단타와 스윙의 중간 지점에서 현재 시장의 실제 변동성을 가장 현실적으로 반영해주는 구간입니다. 즉 노이즈는 줄이고 의미 있는 변동만 보겠다는 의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실전 차트를 보면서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가격은 상단 저항선과 하단 지지선 사이에 갇힌 채로 계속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려 하면 저항에 막히고 아래로 내려오면 지지에 다시 튕겨 올라오는 전형적인 박스권 흐름이죠. 이런 구간에서는 시장 참여자들 대부분이 방향을 확신하지 못한 채 에너지를 계속 쌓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상단 저항선을 종가 기준으로 강하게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등장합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지금까지 눌려있던 매수 에너지가 한 번에 분출됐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이 장대 양봉의 종가에서 매수에 들어가 주겠습니다. 돌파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건 확인된 돌파인데 꼬리만 살짝 넘긴 게 아니라 캔들 몸통으로 확실하게 돌파했기 때문에 충분히 신뢰할 수 있는 진입 자리입니다. 이제 고민해야 할 건 손절가입니다. 구조적으로만 보면 손절가는 하단 지지선이 맞습니다. 박스 하단이 무너지면 시나리오 자체가 틀려지는 거니까요. 그런데 이 방법의 문제는 손절 범위가 지나치게 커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손절 한 번에 계좌의 부담이 크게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단순 구조 손절 대신 하단에 있는 ATR을 활용해서 손절가를 잡아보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1시간봉 종가는 11만 3,400달러입니다. 이 가격이 우리가 매수에 들어간 기준 가격이 됩니다. ATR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ATR은 약 478달러 정도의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최근 변동성을 보면 변동성이 클 때는 1시간에 650달러 이상 움직이기도 하고 조용할 때는 300달러 안팎까지 줄어듭니다. 지금은 그 중간 정도, 과도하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은 평균적인 변동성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시장이 정상적으로 흔들릴 수 있는 범위를 손절에 반영하는 겁니다. 그래서 ATR 값의 2배 정도를 손절 여유로 잡겠습니다. 현재 ATR이 478달러이기 때문에 2배는 956달러입니다. 11만 3,400달러에서 956달러 아래, 즉 11만 2,444달러를 손절가로 설정하겠습니다. 이걸 단순히 하단선이나 전저점 기준 손절과 비교해보면 차이가 확실히 보입니다. 하단 지지선 기준으로 손절을 잡았다면 대략 11만 900달러 부근이 되었을 텐데 이렇게 되면 손절폭이 너무 커져버립니다. 하지만 ATR을 사용했기 때문에 손절 범위를 하단선 대비 절반 수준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변동성 기반 손절의 장점입니다. 진입 이후 가격은 계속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하단선을 이탈하는 음봉에서 익절을 해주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 상승 추세가 나오기 바로 직전을 보면 무려 6개 연속 음봉이 먼저 출현했다는 점입니다. 이건 우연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경험이 조금만 쌓인 분들이라면 바로 떠올릴 수 있는 장면이죠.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기 전에 세력들이 먼저 개미들을 털어내는 아주 전형적인 흐름입니다. 이 구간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어떻게 대응했을지를 생각해보면 이해가 더 쉬워집니다. 가격이 연속으로 빠지니까 아, 추세가 꺾였나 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직전에 잡았던 매수 포지션을 손절로 정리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손절을 너무 짧게 잡아두었다면 이 6개의 음봉 과정에서 대부분의 매수 물량이 이미 시장에서 정리됐을 겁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그 다음에 우리가 보는 상승 추세가 시작되는 거죠. 그런데 이 음봉들의 최저점을 자세히 보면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ATR을 기준으로 설정한 손절가보다 가격이 더 아래로 내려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즉, 시장의 평균적인 변동성 범위 안에서만 가격을 눌렀다는 뜻입니다. 세력 입장에서 보면 이건 굉장히 계산적인 움직임입니다. 무작정 가격을 박살내듯이 내리는 게 아니라 이 정도까지는 흔들어도 시장이 받아줄 수 있다는 변동성의 한계를 정확히 알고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전저점, 전고점에 기계적인 손절을 두는 방식은 이런 구간에서 굉장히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손절을 짧게 둔 개인들만 정리되고 정작 큰 흐름은 전혀 훼손되지 않은 상태로 남게 됩니다. 이 구간에서는 가격이 상단선과 하단선 사이에서 방향 없이 횡보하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횡보가 끝나면서 이번에는 하단선을 이탈하는 음봉이 등장합니다. 단순히 꼬리만 살짝 빠진 캔들이 아니라 몸통이 길게 형성된 음봉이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전 캔들 역시 상당히 긴 장대 음봉이었죠. 이건 단순한 흔들림이 아니라 매도 쪽 힘이 주도권을 잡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이 하단 이탈 음봉의 종가 기준에서 숏포지션에 진입해 주겠습니다. 이제 손절가를 설정하기 전에 현재 시장의 변동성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ATR을 보면 현재 값은 325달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앞서 매수 포지션에 들어갔을 당시 ATR이 478달러였던 것과 비교해보면 지금은 확실히 변동성이 줄어든 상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가격이 한동안 좁은 박스권 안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시장 전체의 평균 움직임 폭 자체가 축소된 겁니다. 즉, 지금 시장은 크게 흔들리는 장이 아니라 작은 변동성 안에서 움직이는 장이라는 뜻이죠. 현재 숏포지션에 진입한 단가는 11만 5,072달러입니다. 이 가격을 기준으로 손절 범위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현재 ATR이 325달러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ATR의 2배를 손절 기준으로 사용하겠습니다. 325달러 곱하기 2, 즉 650달러입니다. 그래서 11만 5,072달러에 650달러를 더한 11만 5,722달러를 손절가로 설정하겠습니다. 이 손절가는 감으로 정한 숫자가 아닙니다. 지금 시장에서 정상적인 반등으로 나올 수 있는 최대 흔들림 폭을 감안한 가격입니다. 숏포지션 진입 이후 가격은 예상과 다르게 바로 반등을 시도합니다.
그리고 결국 설정해둔 손절가를 터치하게 됩니다. 이 자리에서는 미련 없이 짧게 손절을 해주겠습니다. 손절 이후 가격 흐름을 보면 이번에는 오히려 상단선을 강하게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옵니다. 이 장면이 이 매매의 핵심입니다. 만약 손절가를 ATR 기준이 아니라 전고점이나 박스 상단선으로 잡아두었다면 이 반등을 전부 맞으면서 손실은 지금보다 2배 이상 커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매매는 수익으로 끝나진 않았지만 아주 잘 통제된 실패입니다. 손실은 작게 제한됐고 이후 나오는 반대 방향 움직임을 다시 대응할 수 있는 여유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방금 숏포지션 손절이 났던 구간을 다시 차분하게 되짚어 보겠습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분명 하단선을 종가 기준으로 이탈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구조만 보면 아, 하락이 시작되겠구나 라고 판단하기 딱 좋은 자리였죠. 실제로 많은 트레이더들이 이런 구간에서 숏포지션에 진입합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손절이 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문제의 핵심은 추세를 너무 짧게 봤다는 것입니다. 상단선과 하단선 돌파는 분명히 의미가 있습니다. 이건 단기 흐름, 그러니까 지금 이 구간에서 가격이 어느 쪽으로 튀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이 선들은 딱 거기까지만 알려줍니다. 지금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더 큰 방향성, 즉 큰 추세까지는 반영하지 못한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 질문을 하나 던집니다. 지금 이 단기 신호가 큰 추세랑 같은 방향인가? 이걸 확인하기 위해 사용하는 게 바로 200EMA, 즉 200 지수 이동평균선입니다. 차트 상단에서 지표를 클릭하고 EMA를 검색해서 지수 이동평균선을 추가해줍니다. 기본값 그대로 쓰지 않고 설정에 들어가서 길이를 200으로 바꿔주고 색상과 두께도 눈에 확 띄게 조정합니다. 이제 차트를 다시 보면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 보입니다. 200이평선이 분명히 우상향하고 있고 가격 또한 200이평선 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 하면 시장의 큰 방향성은 여전히 상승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숏포지션은 구조적으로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단기적으로 내려오는 것처럼 보였지만 큰 추세가 받쳐주고 있었기 때문에 가격은 다시 위로 끌어올려졌고 결국 손절이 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반대로 롱포지션에 진입했던 구간을 다시 보겠습니다. 그 구간에서는 가격이 이미 200이평선 위에 있었고 200이평선 자체도 우상향 중이었습니다. 즉 큰 추세는 상승, 여기에 상단선까지 종가 기준으로 돌파가 나왔죠. 이건 단기 추세와 큰 추세가 같은 방향으로 정렬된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는 확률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큰 추세가 밀어주고 있고 단기 신호가 방아쇠를 당겨주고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진입 이후 가격이 자연스럽게 추세를 타고 움직이면서 익절까지 이어질 수 있었던 겁니다. 손절이 발생한 이후의 흐름을 보면 가격이 곧바로 급락하거나 상승하지 않고 한동안 횡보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횡보가 이어지던 중 결국 가격이 200일 이동평균선을 종가 기준으로 하락 이탈하는 캔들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단순히 가격이 200일선을 깨느냐가 아닙니다. 200일선 자체의 기울기를 함께 봐야 합니다. 이전까지 200일선은 완만하지만 분명한 우상향 흐름을 유지하고 있었죠. 그런데 이 시점부터 200일선이 더 이상 위로 가지 못하고 기울기가 점점 평행에 가까워지더니 장대 음봉이 출현하면서 처음으로 방향을 아래쪽으로 틀기 시작합니다. 이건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시장 구조가 바뀌기 시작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장기 추세를 지지해주던 200일선이 더 이상 가격을 받쳐주지 못하고 오히려 위에서 눌러주는 저항선으로 성격이 바뀔 가능성이 커지는 구간이죠. 저는 바로 하락 돌파 자리에서 숏포지션에 진입해줍니다. 진입 이후 가격은 바로 하락 흐름을 이어갔고 이 과정에서도 200일선은 계속 우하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일시적으로 반등을 시도하지만 그때마다 정확하게 200일선에서 저항을 맞고 다시 밀리는 장면이 반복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추세 매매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세 가지 지표를 활용해서 상승 추세와 하락 추세의 초반 구간을 어떻게 공략하는지, 그리고 어디서 익절하고 어디서 손절해야 하는지까지 전체 흐름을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현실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트레이딩뷰 차트에서 highest high, lowest low 지표, ATR 지표, 그리고 200일선을 각각 추가하려고 하면 중간에 유료 결제 안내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트레이딩뷰는 무료 계정 기준으로 지표를 2개까지만 사용할 수 있고 3개부터는 유료 플랜을 요구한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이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 지금까지 설명드린 추세 3종 지표를 하나의 소스 코드로 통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코드 하나만 추가하면 트레이딩뷰 무료 계정에서도 동일한 환경으로 추세 매매를 할 수 있도록 만든 겁니다. 트레이딩뷰를 무료로 이용하고 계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를 통해 신청하시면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이 추세 3종 통합 지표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신 분들은 이렇게 추세 3종 지표를 차트에 추가해 평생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선 넘는 차티스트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